Zombie Apocalypse.
김희철 합류 정형돈 하차 안타까운 이유. 가수이자 예능인인 김희철이 옥탑방 문제아들의 엠씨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옥탑방의 문제아들 측에 따르면 불안장애 증상 악화로 인해서 활동을 중단하게 되어 하차를 하게 된 정형돈 대신에 김희철이 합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정형돈과 김희철의 이러한 인연은 두 번째인데 과거 주간 아이돌에서 활동을 하다가 정형돈이 불안장애로 하차를 하였을 때에도 김희철이 합류를 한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형돈의 불안장애는 꽤 오래 전부터 있어왔고 그로 인해서 정형돈은 많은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형돈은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는 상황으로 놓여져 있었는데 사실 정형돈은 예능인으로서는 천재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다양한 센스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고통으로 인해서 많이 힘들게 되었고 결국 두 번째 불안장애로 인한 활동 중단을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김희철의 입장에서도 정형돈의 두 번째 활동 중단으로 인해서 옥탑방의 문제아들에 합류하는 것이 안타깝지만 그럼에도 과거 주간 아이돌에서 정형돈이 올 때까지 그 자리를 지켜주었던 것처럼 이번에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도 정형돈이 불안장애를 딛고 다시 완쾌가 되면 돌아올 수 있으며 그때까지 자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합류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정형돈은 과거 무한도전에서 결국 불안장애 악화의 가능성으로 인해서 최종적으로 탈퇴를 하였는데 이번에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는 그렇게 되지 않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방송인들 중에 특히 예능인들 중에 이경규와 김구라처럼 공황장애를 가지고 있는 즉 정신적으로 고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 정형돈도 마찬가지로 불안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이번 정형돈의 활동 중단 그리고 옥탑방의 문제아들 하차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며 필요한 선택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형돈의 하차는 건강을 위한 필연적인 선택이기에 그를 비난하는 행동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김희철의 합류로 인해서 정형돈으로서는 한시름 놓는 일이 될 수 있는 것이기에 혹시나 김희철을 비난하는 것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행위입니다. 김희철의 합류는 정형돈의 활동 중단으로 인한 피해를 막기 위한 것이지 정형돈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것이 아님을 인지해야만 할 것입니다.
사실 옥탑방의 문제아들에는 정형돈뿐만 아니라 민경훈도 있는데 바로 민경훈이 아는 형님에서 김희철과 케미가 돋보이는 멤버이기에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 김희철과 민경훈의 조합을 보는 것도 좋은 포인트라 하겠습니다. 옥문아들 정형돈, 불안장애 하차 오른쪽 화살표 민경훈 송은이 콩트 내가 받을 것. 정형돈이 불안장애로 하차한 가운데 민경훈이 그 자리로 이동했다. 일 일 오후 방송된 KBS2 예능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는 엠씨 정형돈이 불안장애로 하차했고 민경훈이 빈자리를 채웠다. 정형돈이 빠지면서 처음으로 사 인 체제의 첫 녹화가 진행됐고 막내 민경훈이 정형돈의 자리로 이동했다. 민경훈은 형돈이 형이 이 자리를 비웠다고 내가 여기 앉은 게 아니다. 문제를 마친 개수가 있는데 자연스럽게 마친 개수에 따라 여기에 왔다고 밝혔다. 이에 김숙과 김용만은 거기 개그맨 자리다. 너 케이비에스 개그맨 이십 기다. 대대로 개그맨만 앉은 자리라고 했다. 김숙은 제일 중요한 게 은희 언니의 콩트를 받아줘야 한다고 말했고 민경훈은 난 콩트 좋아한다며 반가워했다. 이에 송은이는 준비가 됐나요? 라며 활짝 웃었다. 한유라, 정형돈 불안장애 활동 중단에 쌍둥이 딸과 제주여행. 심신 안정. 불안장애로 방송 활동을 중단한 정형돈의 근황이 공개됐다. 아내, 쌍둥이 딸과 제주도 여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는 이들에게 반가움을 안겼다. 정형돈의 아내 한유라 씨는 지난 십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Beautiful moment, beautiful moment라는 짧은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정형돈이 쌍둥이 딸과 제주도의 한 억새밭을 걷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다. 정형돈은 사람 키만큼 자란 억새풀 사이를 헤치면서 걸었고 쌍둥이 딸들이 아빠의 뒤를 따라갔다. 세 사람의 모습을 엄마 한유라가 카메라로 촬영하면서 가족 여행을 동영상으로 남겼다. 한유라 씨는 육 일에도 남편의 활동 중단 소식이 알려지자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모든 일 놓지 않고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기라며 위로의 디엠, 톡들 그리고 묻고 싶어도 묵묵히 기다려주는 지인들까지 마음 다 알아요 다 고마워요라며 지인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다.
또한 정형돈은 지난 십오일 유튜버 슈카월드의 라이브 방송에 깜짝 등장해 두 번이 후원금을 전달하면서 근황을 공개했다. 이날 방송에서 정형돈은 슈카월드에게 십만 원을 두 번에 걸쳐 후원했다. 그러면서 그만 내 얘기하고 다시 경제 얘기해라 수고, 난 이제 간다 석재야. 스타크래프트 게임 좀 연습하고 시청자들한테 늘 감사해하고 뿅이라는 말을 남겼다. 활동을 중단한 정형돈이 갑자기 등장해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기도 했다. 앞서 지난 오일 정형돈의 소속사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 정형돈 씨와 관련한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다며 정형돈 씨가 건강상의 이유로 당분간 방송 활동을 중단한다. 오래 전부터 앓아왔던 불안장애가 최근 다시 심각해짐을 느꼈다. 정형돈이 방송 촬영에 대한 본인의 의지가 강했지만 소속사는 아티스트의 건강 상태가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판단해 본인과 충분한 상의 끝에 휴식을 결정하게 됐다며 방송 활동을 중단한다고 발표했다. 이어 앞으로 정형돈 씨는 휴식기 동안 건강회복에 집중할 예정이며 소속사 역시 정형돈 씨가 치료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다 하겠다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정형돈은 지난 이천십오년 십일월 불안장애 증상 때문에 방송 활동을 전면 중단했다가 일 년 뒤에 복귀한 바 있다. 이번에 사 년 만에 다시 한번 불안장애로 활동 중단을 선언하면서 퀴즈 위의 아이돌, 네이버 라디오, 옥탑방의 문제아들, 도니스쿨, 금쪽 같은 내 새끼, 뭉쳐야 찬다까지 총 여섯 개 프로그램에서 하차했다. 정형돈이 진행하던 도니스쿨 시즌투는 데프콘이 임시로 진행을 맡았고 퀴즈 위의 아이돌은 김종민이 엠씨로 투입됐다. 케이비에스 긴급방역 누리동 코로나십구 확산 안타까운 이유. 케이비에스 본관 신관 부속 건물인 누리동에 근무 중인 직원 한 명이 코로나십구 양성 확진 판정을 받게 되어 케이비에스 측에서는 긴급방역을 실시하였고 누리동에 근무하는 직원들에 대해서는 내일 오전까지 재택근무를 실시하도록 하였습니다. 사실 케이비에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국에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는 사람들의 수는 계속 늘어만 가고 있고 하루에 확진자 수 자체도 세 자리 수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대한 우려 그리고 공포는 이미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많이 희석이 되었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십구 방역에 힘쓰기보다는 그냥 포기하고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코로나십구가 확산이 되도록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즉 코로나십구에게 지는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의 현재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당연히 케이비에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역에서 할 수만 있는 대로 긴급방역부터 시작하여 개인방역, 국가방역을 실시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지금 방역을 더 엄히 하게 되면 자칫 경제가 망가지고 자영업자들의 줄도산이 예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어쩔 수 없이 케이비에스 누리동에서 직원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되었을 때에는 누리동의 근무 직원들 모두를 재택근무를 시키고 긴급방역을 시키는 것이 맞습니다. 케이비에스 위 긴급방역 이후에 또 다른 곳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오게 되면 그들을 위해서도 또다시 긴급방역을 실시해야만 합니다. 물론 일부 사람들은 국가가 모든 것을 책임지고 무조건 코로나십구를 막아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기에는 아직 십이월에 남은 일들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 있을 수학능력 시험을 미룰 수가 없으며 이번 달 말에 있을 망년회나 송년회 혹은 모임들을 무조건 막아댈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그렇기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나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국가는 그리고 개인은 모두 방역과 관련하여 철저히 자신이 지켜야 할 것 혹은 권고해야 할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 긴급방역을 본관 신관 부속 건물인 누리동에 한 것처럼 일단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있거나 확진자의 동선에 걸쳐 있는 모든 건물을 긴급방역을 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일단은 그렇게 한 다음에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백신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다수를 면역 효과를 갖게 되는 지역감염 형태로 만들어 코로나십구를 넘어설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케이비에스 위 긴급방역은 물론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그리고 신속히 방역을 하는 것으로 일단 급한 불을 끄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자칫하면 백신이 우리에게 오기 이전에 이미 코로나십구 확산이 너무 광범위하게 되어 의료 시스템이 붕괴가 되고 코로나십구 방역을 할 수 없는 상황, 즉 손을 놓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해야만 할 것입니다.